혈압이 높다고요? 아, 조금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시며 가볍게 넘기셨나요? 하지만 잠깐만요. 혹시 지금 고혈압을 방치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고혈압, 방치하면 뇌졸중과 심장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 오늘은 혈압으로 고민하는 모든 분들께 희망찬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만 잘 골라도 혈압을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낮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혈압을 낮추는 음식, 과학적으로 입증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약 없이도 우리 혈압을 든든하게 지켜줄 과학적으로 증명된 기적의 음식 10가지를 해피라이프가 알려드릴게요. 10위는 붉은 보석, 바로 석류입니다. 껍질 속에 숨겨진 항산화 성분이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압 강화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예쁘기만 한 게 아니었죠? 새콤달콤한 석류, 주스나 샐러드에 활용해서 즐겨보세요. 단, 설탕은 멀리하시고요. 9위는 달콤한 유혹, 다크 초콜릿입니다. 카카오 함량 70% 이상의 다크 초콜릿의 풍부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에요. 하루 한 조각 정도면 충분해요. 건강까지 챙기는 달콤한 간식, 정말 멋지죠? 8위는 고소함 속에 숨겨진 혈관 건강의 비밀, 바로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과 마그네슘은 혈관의 유연성을 향상시켜 혈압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소금을 뿌리지 않은 것으로 하루 한 줌 정도만 챙겨 드세요. 간식으로도 최고랍니다. 7위는 우리 식탁의 명품 조연, 마늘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뛰어나 고혈압 자연 치료제로도 주목받고 있어요. 한국인이라면 마늘 없이 못 살죠. 요리할 때 마늘 듬뿍 넣으시고 혹시 마늘 냄새가 걱정되시면 사과를 조금 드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6위는 아침을 든든하게 시작하는 귀리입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혈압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까지 낮춰주는 똑똑한 곡물이에요. 밥 지을 때 섞거나 오트밀처럼 아침 식사 대용으로 즐겨보세요. 정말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답니다. 5위는 포근하고 맛있는 감자입니다. 감자에는 나트륨 배출에 필수적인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 아주 좋아요. 하지만 기름에 튀기지 마시고 굽거나 삶아서 담백하게 드셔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어요. 튀긴 감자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꼭 기억해주세요. 4위는 알록달록 예쁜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을 보호하고 혈압을 낮추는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하루 한 컵 정도 꾸준히 드시면 눈 건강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어요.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그냥 드셔도 좋아요. 3위는 붉은 보석, 토마토입니다. 라이코펜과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을 낮춰주는 것은 물론 혈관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탁월해요. 의사 필요 없는 식품이라고 불릴 정도죠. 올리브유와 함께 익혀 드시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지니 요리할 때 참고하세요. 2위는 뽀빠이가 좋아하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안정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나 나물로 가볍게 데쳐 드시면 건강을 챙기면서 혈압 관리까지 한 번에 가능해요. 자, 대망의 1위. 혈압 관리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과일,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고혈압 환자에게 가장 추천되는 과일인데요. 바로 칼륨 폭탄이기 때문입니다. 몸속 나트륨을 배출하는 핵심 역할을 해 혈압을 효과적으로 낮춰준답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운동 후에 혹은 간편하게 즐기고 싶을 때 바나나를 선택하세요. 여러분, 고혈압은 그저 약만으로 조절되는 질환이 아니에요. 우리의 식탁이 곧 약이 될 수 있답니다. 오늘 해피라이프가 알려드린 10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며 식습관을 건강하게 바꿔보세요. 놀랍게도 혈압이 따라 내려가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식탁 위의 약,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 부모님이나 소중한 지인분들께도 이 좋은 정보를 꼭 공유해주세요. 다 함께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해피라이프가 늘 함께할게요.